안녕하세요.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금일 우리 증시는 코스피 0.5% 하락하며 2977포인트, 코스닥은 0.6% 상승하며 1033포인트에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도세에도 개인의 매수세 유입으로 장 시작 즉시 3000포인트 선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기관이 매도세를 늘려가며 증시는 밀렸고 혼조세를 보이다가 끝내 2970포인트대까지 밀리며 마감한 것입니다. 시총 상위 20 종목군 중 3개의 종목을 제외하곤 모두 평균 1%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코로나19 봉쇄에 따른 중국 반도체 생산라인 조정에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SK하이닉스는 인텔 낸드플래시 사업부 1단계 인수 단계를 완료하면서 장중 5%까지 상승하였고 3%대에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IT와 반도체 업종군의 강세 흐름으로 오늘로 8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2021년 코스피는 박스권에서 흐름을 보인 후 미국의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이슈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나오며 3,000포인트에서 밀리며 마감했습니다. 지속되는 바이러스에 대한 긴장감에 더해 인플레이션과 테이퍼링, 금리 인상 등의 글로벌 이슈로 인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내년 주식시장은 반도체와 자율주행, 메타버스 관련주가 관심의 주축이 되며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12월 달에는 오미크론 출현으로 잠시 주춤했던 증시는 완화되어가는 분위기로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며 내년에는 미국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 강대국들의 견제가 또 다른 악재로 심화되지 않을까 우려도 됩니다. 하지만 큰 위기 속에 그만큼의 큰 기회가 있는 법이고 특히 주식시장에는 그 부분이 더 분명하니 시장의 상황에 잘 대응하는 전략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 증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